아, 나 이런 얘기하면 또 나만 이상한 놈 될 것 같은데. 야외 <laughs>
꺼져!
문 있어야 된다 했잖아.
문 있잖아, 비상계단에.
아, 자극적이어서 죽겠네,
네, 광고 받아요.
네.
새끼들이 진짜. 내 욕을 안 하네. 품위 유지하려니까 내가 어디 나가지고 뭐 바위 같은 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남편이 쓱 와가지고 관계를 좀 재밌게 해보는 건 어때? 양념을 좀 쳐볼까? 어?
어머, 여보, 고마워.
<laughs> 본 사람이 없다.
다 뻥 뚫리는 곳 있잖아요.
공연하지 않았다.
하지마! 하지마! 그냥 하지마!
<laughs>
집이 없어? 짜증나게 숙박업소 가란 말이야. 뭐 나와가지고 지랄들이야 진짜. 짜증나네 진짜.
야, 여러분, 야놀자 광고
걔네들이 돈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 <laughs>
아, 나 진짜
받습니다.
그래.
현관문 열지 마, 창문 열지 마, 커튼도 쳐. 아유, 시끄러워서 정말.
지붕 있는 데서 해.
닫고 해, 닫고, 닫고.
그래.
차는 어때?
예.
차는? 침대 아닌 곳은 안 돼. 다 벗었는데 양말만 신어.
취향.
괜찮아?
뭐라고?
자기야, 나랑 할 때 하이힐 신어줘.
아유, 그래, 신어, 신어, 신어.
오!
<laughs>
신어. 그 대신 찍어도 될까?
그리고 이제 좀 이게 엄혹한 이야기.
아하.
엄혹한 이야기요?
자신의 아내를 점점점 국힘 당직자 성착취
<laughs> 갑자기?
아,
의혹.
이게 뭐야?
네네.
내가 이게 진짜 놀랍더라.
이 얘기를 한번 해줘요, 이거.
네. 이게
아니, 좀 이렇게 수위를 좀 잘 해가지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나온 기사만 읽을게요. 국민의힘 대전시당의 주요 당직자 누군지는 얘기하지 않았어요.
네네네.
촬영물 불법 유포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 촬영 대상이 다름이 아니라 자기 아내였대요.
미쳤어, 미쳤어.
영상을 유포만 해도 문제잖아요. 그것도 미친 거잖아.
그것도 미친 거죠?
그것도 미친 건데 그 안에 내용이 더 미쳤어.
예.
다른 남자들과의, 그러니까 남편에 의해서 수년 동안 다른 남자들과의 <laughs> 강요받았대요.
가학적인,
남편 어느 순간 자기 취향을 강요하기 시작한 거지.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좀 마일드하게 시작을 했겠지. 이것도 전혀 마일드하지 않지만.
뭐 사진을 찍는 거나 뭐 했는데.
네. 그러다 갑자기 너 다른 남자랑 하는 걸 내가 한번 영상을 찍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했나 봐요.
또라이 아니야, 진짜.
협박한 적도 있고요. 새벽까지 차 안에서 폭행이 이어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이고야.
10년 가까이 이런 피해가 반복됐고.
네. 네네네. 그리고 그 남편이 촬영한 수백 장의 사진이 이제 SNS 대화방, 인터넷
음.
아, 예.
사이트 등에 이제 무단 유포된 걸로 추정되고 있다.
네, 막 이런 진짜 기함을 노릇입니다.
음.
이게 현실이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니.
신고를 언제 했나 보니까 이제 가정폭력으로 2022년 10월에 한번 신고를 했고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남편에게 4개월간 접근 금지 처분도 받았다고 합니다.
음.
사실 그거는 그 1차적인 문제예요. 피해자와 가해자가 있을 때 분리 조치하는 거는 그냥 1차적인 거고 기본적인 건데 뭐 그거를 조치했다라고 말하기엔 난 너무 약하다고 봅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근데 어떠한 사람인지 우리가 얘기했나요? 아직 안 했죠.
아직 안 했어요. 네.
이 내용만 들어도 너무 충격적이잖아.
네.
음.
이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알면 진짜 충격적입니다.
넵.
음.
남편은요, 국민의힘 대전시당의 주요 당직자입니다.
미쳤어.
B씨라고 나와 있네요. 근데 여기는 그냥 A, B의 B니까 뭐 B라고 해서 뭐 백씨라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근데 다른 그 기사를 보면요.
네.
어떤 그 의원의 적인지도 다 나와요. 얘기 언급을 해도 되나요?
아.
하지 말까요?
다른 기사에 나왔으면 상관없죠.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기사에 나왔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
음.
우리 저기 민주당에서 넘어간 이상민 의원의 당직자입니다.
그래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이 내용도 지금 너무 충격적인데 관련해서 왜 이걸 다루자고 했느냐 하면 언론에 너무 기사화가 안 돼 있는 게 저는 더 충격적이라서 그래요.
음. 맞아요.
이 내용이 결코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못할 내용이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이 당에 관련된 주요 당직자입니다. 그러면 충분히 충분히 한 번쯤은 회자될 만한데 너무 언론에서 조용하고 너무 안타깝지만 저는 싸잡고 싶은 마음이 진짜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얘 육신이 여성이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일을 당했을 때는 나도 뭐 이렇게 여성단체에 연락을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싸잡고 싶지 않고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어제 그저께 확인을 다 해본 결과 어떤 큰 단체 가령 강선우 의원에 대해서 갑질에 대해서 비판 성명이 나왔던 여러 단체들에서는 성명이 나오지 않았어요.
네네.
그래서 왜 안 나옵니까?
성명 나오기 너무 좋은 사건 아닌가요?
그러니까 너무 이런 일이 어떻게 한마디 하지 않을 일인가요? 이렇게 저는 묻고 싶은 거예요.
23시간 전에 나온 기사 보니까 나왔네요, 실제로. 누구인지도 나왔고 여성 및 시민단체 사과 진상조사 재발방지책 요구하고 언론 보도 다음에 대변인 제명하고 책임 면피용 비판이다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이상민은 유감이나 은폐는 아니다 책임론에 대해서 또 회피했다 뭐 이런 게 있네요. 기사가.
맞습니다.
대전에 있는 여성단체 연합, 여성시민사회 뭐 이렇게 다 나서긴 했어요. 네.
그래서 그 언론 안 나온 거는 우리 또 월요일 10시 아침 10시에 저널리즘 띵에서 또 다루면 되는 내용이니까 이 내용 관련한 거는 혹시 뭐 얘기할 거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나는 이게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가 대충 머릿속에서 그려져서 너무 충격적인데 이게 정치권의 자기 표현에 따르면 정치권에서 일하고 있는 주요 인사의 보좌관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 정치적인 힘도 있다. 네가 나에 대해서 안 좋은 말 하고 다니거나 그러면 내가 권력 이용해서 묻어버릴 수 있다라는 식의 협박이 당연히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육체적인 협박 가지고는 사람이 이렇게 버티지 못하고요. 그리고 그걸 최소한 2022년에 이미 신고가 한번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뭔가 추가적인 조사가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네.
왜냐하면 제 아는 분들 중에 한 분도 남성으로부터 스토킹 피해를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네.
저 남자가 날 계속 따라다니고 내가 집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집 앞에 있는 놀이터에서 이렇게 맨날 그네 타고 있고.
어, 쉣. 아, 이것도 다 걸리는 건가? 이런 용어도? 네.
아, 뭐 아무튼 너무 놀라서 나온 말이니까 감탄사죠.
네.
그리고 자꾸 쫓아 들어와서 나한테 말을 걸려 그러고 그러니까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니까 신고를 했단 말이에요.
아, 씨.
근데 경찰서에서 어디로 연결을 해줬냐 그러면 여성보호센터인가 뭐 무슨 뭐 여성의 소리인가 전화 있어요.
네. 전화,
근데 나는 그 말을 듣고 야, 이미 지금 직접적인 위협 앞에 와 있는데 전화가 무슨 소용이냐? 전화는 해봤어? 라고 보니까 전화 연결이 또 잘 안 된대요. 그러니까 이런 여성들에 대한 보호장치가 좀 사회적으로 많이 부족한 게 아닌가. 이분도 그래요. 이분도 빨리 전화해서 내가 지금 이런 피해를 받고 있으니 나를 도와달라 요청할 수 있는 창구도 많아야 되고요.
네.
창구로 접수가 되면 바로바로 조사가 벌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벌써 이분이 지금 2010년부터 15년 동안을 이렇게 학대를 받으면서 살았는데 왜 구제책이 전혀 없었나. 그럼 이분이 반강제적으로 나오게 돼 있는 영상과 사진에 대한 어떤 제재 대책은 있어요?
없잖아요.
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도 우리는 그냥 이건 음지에서 벌어지는 일이고 우리는 그냥 몰라야 되고 이런 식으로만 받아들이고 있지 않나.
아유. 끔찍하다. 예예.
정작 이런 피해자들은 앞으로도 계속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한국에서.
맞아.
음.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근데 동의가 서로 되면은 문제가 없나? 이것도 유포되는 거는 또 동의해도 문제인 거죠?
유포.
유포되는 건 동의해도 문제입니다. 예, 당사자가 동의를 해도 유포하면 안 되죠,
음.
어어.
일반인을.
음.
아, 난 근데 이거 보수적인 생각인데 이게 뭐 동의 그냥 유포 이런 거 빼고 그냥 이런 관계성에 대해서 동의를 하면 괜찮다라는 시선도 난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음.
용납이 전혀 안 돼요.
음음음.
전혀.
이거 동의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을까? 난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는 아니 왜 그런 관련해서 뭐 말이 좋아 카페인데 그런 장소들이 제공되는 것도 있잖아요.
예, 있죠, 있죠, 있죠.
아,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꿔 swapping 뭐 이런 느낌?
뭐 막 그런 게 많이 있잖아. 아, 많이는 아니지만 있어가지고 걸린
음. 음.
소수 있었죠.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런 거 보면 아무리 성적 취향이나 자유 테두리 안에 들어간다고 해도 이게 과연 그것까지 뭐 어디까지 난 무너진다는 표현을 할게요. 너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음.
자유라는 미명 하에.
음음음.
나는 여기에 대해서는 약간 한 45도 정도는 살짝 다른 게, 왜냐면 정말로 여성이 그런 취향일 수도 있다.
어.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의 경우를 제외하고 그런 취향이 확인된 상태에서 결혼을 하고
아니, 예, 예.
음.
어어.
그런 상태에서 그런 장소를 찾아서 자신의 성적 자유를 누린다.
음.
나는 그것까지 막을 생각은 없어요.
예. 나는 그러니까 그러한 취향이라고 말한 부분이 취향이 맞나? 라는 생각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게, 나 묘묘가 아주 중요한 부분 얘기했는데, 가령 그런 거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는 여자가 있었어.
어어. 어. 음음.
근데 남편이 쓱 와가지고 여보 우리
어떻게 좀 뭐 이렇게 해볼까?
관계를 좀 재밌게 해보는 건 어때?
어.
양념을 좀 쳐볼까?
어.
양념을 좀
양념을 쳐보는 게 어때?
좀 더 자극적으로, 우리 좀 재밌게, 굉장히 좋은
우리 새로운 거 한번 해볼까? 뭐 이렇게?
근데 여성분 그렇지.
미사여구로 얘기하겠지,
음.
근데 여성분께서 어머 나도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 당신한테 말을 못하고 있었어.
처음에.
이러면은 문제 없어.
음.
이러면 둘이 잘 맞는 거야.
<laughs> 여보 고마워. <laughs> 용기를 내게 해줘서 고마워.
<laughs>
<laughs>
이러면은 둘이 잘 만나는, 이러면 문제가 없어.
예.
음.
심지어 아무 문제가 없어. 이러면은
예.
음.
그러면은 그 두 사람의 합의하에 벌어진 일이고. 근데 처음에는 여자가 뭐야 나 그런 거 들어보지도 못하고 싫어. 근데 남자가 끈질기게 계속 얘기해보면서
음.
아이, 뭘 모르네 이러면서.
그런 식으로.
음.
자기가 잘 몰라서 그러는 건데 이거는 하나의 취향인 거고 하나의
그렇지.
음.
뭐 여러 종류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이 되는 거죠. 그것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거는 취향을 강요당한 거예요.
그렇죠.
예. 나중에 해서 본인이 좋았다고 한들
음.
예예.
이쪽에 입장할 생각이 없는 사람을 억지로 데려 들어온 거잖아요.
예예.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가 있다.
음. 근데 취향이라는 거는 해봐야 생기는 거잖아. 해보고 좋다 안 좋다가 느껴져야 취향이 생기는 건데
네네.
그렇지.
해보지 않은 미지의 세계가 어떻게 취향이 있어요? 나 갑자기 그게 너무 궁금하네.
어.
간접적으로 접할 수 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 영상이든 뭐 다양한 간접으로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예예예예. 아아아아아. 아니 그리고 약간 우리가 취향의 범주를 너무 넓혀본 것 같은 생각도 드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남한테 해를 끼치지 않으면 취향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맞는가. 이 기준 자체가 남에게 끼치는 해악만 선정이 된다면 그게 맞는 건가? 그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가령 이런 거잖아요. 바바리맨인데 바바리를 항상 입고 다녀.
네.
근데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만 오픈을 해. 그럼 남에게 딱히 해를 끼친 건 없지.
그러네.
하지만 건강한 취향은 아니지.
예.
근데 또 딱히 뭐가 문제될 건 없잖아.
그거 어떻게?
진짜 아무도 없는 뭐 공터 막.
근데 아무도 없는 데서 그런 사람은 없잖아.
없지.
바바리맨 중에.
없지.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없지.
네.
근데 이게 또 나 이런 얘기하면 또 나만 이상한 놈 될 것 같은데 야외 촬영이라고 해서 이렇게 부부가 서로 이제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서로의 벗은 몸을 촬영하는 또 취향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
야외 촬영? 네.
근데 이게 딱히 누구한테 피해가 안 가거든. 그 사진도 본인들끼리만 간직을 하고.
네.
이거는 취향으로 봐줄 수 있나?
아니요. 아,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는 데서 그냥 뭐 하는 걸 찍어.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 데서 이렇게 옷을 벗는 그런 일탈의 즐거움만 느끼고 싶은 거야.
아, 근데 그거는 법적인 테두리 아마 들어갈걸요? 이게 다 뻥 뚫리는 곳이잖아요.
그렇지.
공연 음란죄 이런 거 다 해당되겠지.
공연 음란죄인데 신고한 사람이 없다. 본 사람이 없다. 공연하지 않았다.
하지 마! 하지마! 그냥 하지 마! 아, 뭐 하는 거야? 집 구석에서 해, 씨. 집이 없어? 짜증나게 숙박업소 가란 말이야. 요즘 얼마나 싸 대신하면 뭐 나와가지고 지랄들이야 진짜 짜증나게.
걔네들 돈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
여러분, 야놀자 광고 받습니다.
아, 나 진짜 너무 진짜 자극적이어서 죽겠네,
<laughs> 여기어때 광고 받아요.
네.
새끼들이 진짜. 내 욕을 안 하네. 품위 유지하려니까 내가 어디 나가지고 뭐 바위 같은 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바위 틈 같은데.
뭐 그치.
바위.
이상하게 봤던 기억이 나네.
<laughs>
<laughs> 하지 말라고.
저렇게 구체적인 예를?
아, 진짜 짜증나게. 누가 보면 어쩔 거야. 지나가는 사람이 보면 어쩔 거야. 눈 테러 하는 거잖아. 에이씨.
그게 아마 그들에게는 자극점일 거예요. 누군가가 볼 수 있다는 가능성.
그렇지.
그래.
그것이 이제 그들에게는 흥분 지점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이제 동의가 된 경우에는 밖에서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그런 걸 하겠죠.
예.
저한테는 기준이 딱 두 가지인데 당사자 간에 명확한 동의가 있느냐.
응.
이거는 무조건 동의가 확실하게 명확하게 있느냐가 첫 번째. 두 번째는 피해자가 없는가.
음.
난 이 두 가지. 이게 저한테는 기준점이고 그거를 넘어가면은 뭐 내가 봤을 때 상당히 하는 게 있더라도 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나는 이게 대표적으로 생각하는 게 나이 든 남자 게이 부부예요.
아, 네.
네. 상상하면 유쾌하지 않겠죠.
아니요, 전 상관없는데.
유쾌한 사람도 있겠지.
아니 유쾌한 사람도 있는데 보통 우리가 영화나 영상 매체를 통해서 접하는 퀴어물이라고 함은 잘생기고 미끈한 사람들이 나와서 한단 말이에요.
게이들은 유쾌할 수도 있지. 우리랑 그 취향이 다른 거니까. 예. 네. 음. 아, 뭐 미화 같은 게 있지.
심지어 그걸 우리는 소비해.
예.
그래서 내가 퀴어 영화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아저씨 퀴어물이 나와도 사람들이 이렇게 환호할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
현실인데 근데.
근데 현실이잖아.
예, 게이들의 사랑은 현실이에요. 저 게이 인터뷰한 적 있었거든요, 옛날에.
어. 어.
근데 진짜 그냥 예, 표현 죄송합니다. 그냥 평범한 아저씨예요.
어.
당연하죠.
어.
예, 평범한 아저씨.
다른 게 있을 수가 없잖아.
예, 그냥 평범해요.
그냥 사람이잖아.
근데 우리는 너무 막 이렇게 잘 꾸민 우리 석천 오빠 같은 그게 좀 잘 꾸미고 스타일리시하고 그리고 뭐 미적 감각 굉장히 뛰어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좀 나오다 보니까 편견이 있지.
그렇지. 아니면 Call Me by Your Name 하면 생각나는 것도 티모시 살라메 아니야? 그 정도의 꽃미남이거나.
뭔가 <laughs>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퀴어라 하면 지금 그렇게 지금 저장이 되어 있어.
예, 예.
남자 입장도 마찬가지야. 여성 퀴어라고 해도 다 예쁘고 어린 여성들이 나와가지고 하는 걸 어쩔 수 없이 본 게 그거밖에 없으니 머릿속에 들어있지. 근데 중년의 퀴어 부부, 중년의 게이 부부 이런 것에 대해서 누군가는 기분 나쁠 수 있거든요. 그거 보는 것만으로도. 근데 그렇다고 이걸 취향의 영역으로 끌고 오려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이 좀 어느 여기에 지나치게 고정돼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예,
예.
그 예를 지금 게이 중년 부부라고 들어서 그런데 원래 낯선 것은 이상하게 느껴지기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수를 접하지 않았고 동양이고 아시아에서는 게이든 소수성의 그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보지 못했잖아요.
그렇지.
근데 다른 지역에 있으면은 그들이 여자 여자 결혼해서 입양해서 정말 그냥 사람인데 그냥 어쩌다 보니 성별이 같은 것뿐입니다.
네.
부부들이 그냥 입양해서 그냥 가족을 이루고 살아요. 그거를 끊임없이 본 사람들 오랜 시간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더 이상 낯설지 않고 낯설지 않으면 이상하게 보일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죠. 그래서 예를 그렇게 든 건데 예를 다른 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죽어도 좋아를 봤어요.
네.
그 노년의 사랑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게 없는 일이 아닙니다. 세상에 존재해요.
너무 많은 일이죠.
그런데 그쵸.
예.
어떤 이들에겐 그게 너무 낯설어서 왜냐 나에게는 할머니고 나에게는 할아버지로만 존재하는 이들이 그들도 남자고 여자니까 그들에게 사랑이 존재합니다. 육체적인 사랑도 존재할 수 있는데 그걸 보는 사람이 불편해하고 싫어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
잘못된 거 아니지.
그러니까 그 맥락에서 생각을 해보면 얘를 좀 달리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들에 그런가? 하는 그 순간들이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가령 그 우리가 덱스터 같은 영화를 봐도 그냥 얘가 연쇄살인마인데 연쇄살인마들만 잡아다가 죽이는 취미를 갖고 있잖아. 그리고 얘 사회적으로 아무 문제 없어요. 걸리지만 않으면.
네.
물론 문제는 계속 벌어지죠.
아, 그리고 사람을 해하는 거는 아니지.
그렇지. 이것도 역시 취향의 문제로 끌어오기 좀 어려운데 가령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가 말한 야외 도찰 뭐 이런 취미를 갖고 있는 부부가 <laughs>
네네네. 하지 마. 집에서 해. 문 닫고.
그래.
현관문 열지 마. 창문 열지 마. 커튼도 쳐. 아유, 시끄러워서 정말.
묘명하지 말래 임마.
닫아.
야, 닫고 해, 닫고, 닫고.
지붕 있는 데서 해.
그래.
차는 어때?
예.
차는?
창 내가 닫으라고 몇 번만.
아니 차.
차! 하지 마.
<laughs> 차는 왜?
하지 마, 그냥.
<laughs>
<laughs> 하지 마.
그냥 다 하지 마 그냥.
차에서도 집구석에서 하란 말이야.
<laughs>
아, 너무 웃기네.
건물 안에서 하란 말. 아니야, 건물 아니야. 집에서, 방에서 하란 말이야.
아, 너무 웃기다. 저렇게 강경한 흥선대원군 같지 않아요?
아. <laughs>
아유, 그냥 내가 진짜 방송하면서 내가 좀 깨인 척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laughs> 아니, 나는 근데 저 얼마나 중요해.
어.
저 역할 중요하다. 왠 줄 알아요?
중요하지. 굉장히 중요하지.
지금 방송 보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어.
네.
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묘묘님 생각과 동일해요.
음.
비슷하겠죠? 예.
비상계단 어때?
꺼져!
문 있어야 된다 했잖아.
문 있잖아 비상계단에.
아, 내가 그래서 말을 고쳤잖아. 처음에 방이라고 하다가 건물 아니야, 건물 안 돼.
<laughs>
방 이렇게 얘기했던 거잖아.
침대 아닌 곳은 안 돼.
아, 뭐 온돌방이든 그건 취향의 문제야.
거실 어때? 아, 그건 문제, 그건 취향이야?
아, 온돌이든 이거 침대든 그건 취향으로 내가 쳐줄게. 그치?
아, 너무 웃기네.
이불을 깔든 안 깔든 요건 취향으로 내가 해줄게.
그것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불을 까느냐 안 까느냐만 취향이야.
물침대 돌침대 그 진들의 취향.
다 벗었는데 양말만 신어. 괜찮아?
뭐라고?
다 벗었는데 양말만 신어.
어, 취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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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향.
취향? 아, 뭐 이 정도면은 뭐 범위 넓네.
그럼 얼마나 깨어있냐?
그래, 그래, 그래.
장난 아니야. 내 양말을 신어도 된다라고 말하는, 야, 이거 얼마나 깨어있냐.
<laughs> 자기야, 나랑 할 때 하이힐 신어줘.
아이, 그래, 신어, 신어, 신어.
오!
어.
<laughs>
신어.
<laughs>
신어. 그 대신 찍어도 될까? 이렇게. <laughs> 해, 뭐, 다 해. 얼마나.